됐다. 됐다. 됐다.
그렇지.
아, 오, 나이스. 나이스. 됐다.
오, 오.
됐다. 어, 어.
이, 일, 땡. 오.
됐다.
오. 이건 해야지, 이건 해야지.
아깝다. 잘 잡았는데.
아, 원큐, 원큐 나올 수 있었는데.
어. 천 원만 더 쓸라 했는데. 여기서 누를까 그냥? 하나만 걸려서?
응. 어.
내려가긴 해? 가봐야 돼. 내려가긴 해요.
음.
됐다. 안 돼. 거기까지 안 내려가는 것 같지 않아?
음. 아, 이거를 놓고 가라고?
음, 안 돼, 안 돼.
내가 제일 튀어나온 데를 잡자.
됐다.
근데 한 판에 천 원이야, 얘는.
칠천 원짜리야 또? 칠천 원짜리 고슴도치야?
아.
아, 일체 되는 줄 알았잖아.
아.
됐다, 드디어.
어.
귀여운 고슴도치 꽤 귀여운데?
귀엽긴 하다.
어.
아, 근데 왼쪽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음, 잡지 않을 것 같아.
오른쪽이라도 잘 들어가면 모를까. 됐다. 일단 첫 번째.
어, 아, 제발 와주라. 아, 되겠다. 이건 된다.
오, 이건 되겠다, 이건 되겠다.
되겠어, 되겠어. 아, 제발.
일단, 일단, 일단 집게로 좀 자, 잘해봐.
이대로 그대로 밀을까?
어, 아, 좀, 좀만, 좀만 오른쪽으로. 어, 어.
여기서? 집게가 안 닿는데?
아, 뭐야? 왜 내려가?
이거 시간 짧잖아. 아, 될 거야, 될 거야. 난 믿어 의심치 않아. 그렇지. 될 거야.
믿어 의심치.
아, <laughs> 잠깐 더 하자.
매우 의심치.
그래도 이 정도 예의는 지키자.
그래, 그래. 한 번, 한 번 더 밀어, 밀, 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.
됐지.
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. 십이, 십일, 삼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아, 더러, 더럽게 짧네.
아, 너 아무것도 건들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, 진짜. 열받으니까. 밀어, 밀어, 밀어. 아이씨, 언제.
아이씨, 끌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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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당.
어떡해?
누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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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눌러?
아니야, 아니야, 바, 아, 그쪽으로 오지 말고 돌아와서, 돌아와서 눌러.
눌러?
그렇지, 돌아와, 돌아와. 어. 아, 왜, 너 왜 넘어갔어? 좀 돌아와, 돌아와. 뭐해?
걸렸는데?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. 나이스.
어. 아싸.
나이스. 오늘 하나씩. 음, 좋아, 좋아. 뒤집기?
엉덩이가 걸린다. 엉덩이를 들라 해봐. 야, 좀만 더 나와서. 어. 그렇지. 아까 뒤집을 때 엉덩이 때문에 안 갔거든. 그런 문제가 버리고.
더 먹어야 돼.
이 정도 해야 될까?
내가, 내가 할래.
어?
뭘 하는데?
아, 그 녀석 더럽게 안 되네. 그렇지. 나이스. 잘했어. 아, <laughs> 코이 아니야.
맞지?
아니야. 오, 좋아, 좋아. 끌당을 할지 뒤집을지.
그냥은 뒤집기.
이건 뒤집기야? 육오사삼이일영 땡.
이거 잡자. 아, 못 잡았어.
흘러내렸어, 심지어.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
어?
오, 활짝 열리네. 근데 나 약간 안 좋은 생각이 그거야.
어? 딱 저기 머리?
얘가 나, 어, 저, 저번에 우리 그 라쿤 했던 것처럼.
테테테 빨리. 오, 들어갔다. 그럼 차라리 몸을 들어서 몸을 받치자.
음. 아니 근데 빠질 건 왜 하는 거야?
<laughs> 어, 찔려, 찔려. 응.
오, 될 것 같은데?
뒤집기 해야지.
어, 한번 집게로 쳐봐도. 오오오.
어, 아니 아니야. 방향 잘 들었다 생각하자.
어, 뒤집기 하자. 안 돼.
아니 어디까지 데려가는 거야? 아래 건 왜 잡는 건데?
정리했어. <laughs> 이 돼지 해야 될 것 같은데?
돼지 아니야, 걔 어피치야.
아, 돼지 아니었구나.
나 얘 갖고 싶어.
그거야, 갑자기? 오. 머리를 이쪽에서 이렇게 노려봐.
내가 한 번씩 하는 거?
응.
이거 말한 거지? 아, 근데 머리카락에 걸렸어.
우와, 돼, 아, 된 줄 알았어.
이제 머리 뒤집으면 될까?
음, 되나요? 이건 한번 하고 가자. <laughs> 안 될 줄 알고 있었잖아.
여기서?
응. 그래, 걔나 뽑아가자. <laughs> 메롱하고 있네.
음, 이것들이 다 우리를 놀리네.
<laughs> 어, 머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그렇지, 좋아. 잘 들어갔어.
어? 어?
어, 좋아. 나쁘지 않아.
어디? 아, 안 좋은데? 어, 정말 본 그림이네. 내가 오천 원 결제했지?
저, 어, 넣어버렸어? 어, 뺐다. 뺐어, 뺐어, 뺐어. 어, 어, 이제 나온다. 치면 나오겠다. 조심, 조심. 어, 차. 오, nice, nice. Nice. 하나 뽑았고. 오, 되나봐, 되나봐. 아, 또 해야 돼. <laughs> 그거 하고 또 해야 도 도전해보자.
응.
그렇지. 뒤에서 쳐. 그렇지. 잘했어. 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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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라. 머리 커서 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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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라. 아, 실패. 가자. <laughs>
이제 될지도.
오, 우와, 우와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
천 원 더 굴릴 뻔했네.
어, 그니까. <laughs> 빨리 때렸어. 미안해. 정신 차리려고.
자, 어피치. 어피치가 맞지?
어피치 맞아.
어피치랑 라이언.
결국 뽑았네.
영역 전개.
이게 뭐야?
이거? 만화 캐릭터.
얘, 얘도 해봐, 코끼리. 얘 지금 떠있어.
얘 왼쪽으로?
어. 나이스! 여기가 재밌다니까.
맞아, 여기가 꼴이야.
차라리 뽑히는 게 나아.
얘를 살짝 빼서 빼서 꽂자.
좋아, 좋아.
할만해 이제? 문제를 뽑고 갈까?
아니야, 그거 해봐. 어.
어.
또 벌어지네.
어, 됐다. 아, 뭐야.
아까랑 똑같아.
빨간 토끼를 갖고 싶은데.
우리 빨간 토끼 저주 걸렸어.
얘는 그냥 밀면 나오겠지?
어.
좀 더, 더 나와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
어, 어.
여기야, 여기야. 그렇지, 여기야, 여기야.
됐다. 이제 드디어 내려가냐? 됐다. 한 번에.
그렇지. 얘, 찌개 살짝 오므려서, 오므려서 나와. 얘 머리 하면 나오겠지? 아니야? 마음에 안 들어?
저거 핑크색 코끼리 안 나올까?
얘 잘 안 되던데. 자, 잡는, 잡는 거까지 끌고 와서. 자, 이 토끼도 이제 이렇게 안 되네.
됐다.
이제 끝내?
자, 코끼리 한 번만 해봐.
여기?
빨간 토끼 머리 들 수 있겠어? 머리 하면은
어려울 것 같은데? 아까 그 옆에 흰색이 더 나을 것 같긴 한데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? 그럼 흰색 하자. 흰색 뒤집자. 오케이, 좋아. 뒤집, 뒤집어지면 돼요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빨간색 되겠어?
나 얘 빼내고. 얘 잡으면 나오잖아.
어.
하나만 들어도 될까, 이거? 만 원인가? 좋아.
머리를 꼭 매서.
좋아, 좋아. 오! 오!
됐다!
오!
됐다! 어, 어, 어! 어, 스트레스 받아.
냅다 던져버리네.
그러니까 안으로 던졌지.
어. 에베! 하고 던졌어. 긁어!
이건 된다, 이건 된다. 어, 됐다, 됐다. 아이씨!
아!
한 번 더.
한 번 더 하면 되겠다.
아, 저거 진짜 이거, 아, 전략은 좋았는데.
됐다, 왜 해서. 왜.
되겠다.
아, 이건 됐다? 됐다, 됐다. <laughs>
알았어, 옷갈을 정도껏 해야지. 어우, 씨, 어디까지 가는 거야.
오, 됐다, 됐다.
이제 이건 됐다, 이건 됐어. 에휴, 진짜 내 이차 없었다.
됐다, 됐다. 에휴, 바이.